그 할머니는 마을에서도 늘 조용하셨습니다. 읍내 장터에 가면 혼자 조용히 앉아 계셨고 비 오는 날엔 나뭇잎이 깔린 마당에서 우산도 없이 하늘을 바라보며 서 계시곤 했죠. 참 고요한 분이셔. 마을 사람들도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말수가 적어서 그런가 바라며 그저 혼자 사는 평범한 노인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그 누구도 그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날 온 마을이 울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할머니는 오랫동안 병을 앓고 계셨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채 병원도 멀다고 안 가셨고 혼자서 약만 챙겨 드시곤 했죠. 자식들이 있다고는 했지만 도시에 살아 바쁘다며 찾아오는 일도 없었고 이따금 전화가 와도 괜찮다, 난 잘 지낸다라는 말뿐이었죠. 그런데 할머니가 돌아가신 날 장례를 치르던 가족들은 할머니 방 책상 서랍에서 작은 통장 하나를 발견합니다. 낡은 봉투에 쌓인 채 절대 열지 마시오. 나중에라고 적혀 있었던 그 통장. 그리고 그 통장을 열어본 순간 가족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그 자리에서 모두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할머니가 도대체 왜 그런 일을 하셨던 걸까요? 그 통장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우리 모두가 잊고 살았던 한 사람의 삶과 그 속에 담긴 깊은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 할머니의 이름은 김순애. 올해 83세, 시골 마을에서도 가장 나이가 많으셨습니다. 남편은 30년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자식 둘은 모두 도시로 나가 각자 삶을 꾸렸습니다. 오랜 세월 마을 사람들조차 그분의 이야기를 많이 알지 못했죠. 매일 새벽 5시, 할머니는 여전히 눈을 뜨셨습니다. 닳아빠진 전기포트를 켜고 따뜻한 보리차를 끓여놓은 뒤 햇살이 드는 마당 끝에서 혼잣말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또 하루가 시작됐구나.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는 집. 하지만 할머니는 매일 집 앞을 쓸고 마당의 꽃을 돌보고 우체통을 확인했습니다. 그 우체통엔 10년 넘게 누구의 편지도 오지 않았지만요. 그런데 이상한 건 할머니는 가끔 읍내 은행에 들르곤 하셨습니다. 지팡이에 의지해 버스를 타고 천천히 은행 창구 앞에 서셨죠. 그리고 3만 원, 5만 원. 그렇게 조금씩 아주 작은 금액을 통장에 입금하셨습니다. 꼬박꼬박 한 달도 빠짐없이. 은행 직원도 가끔 궁금해했습니다.
왜 이렇게 자주 오시지? 저걸 모아서 어디에 쓰시려고? 할머니는 대답 대신 늘 똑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모아두면 나중에 필요할 때 써야지요. 사실 할머니는 생활이 넉넉한 편이 아니었습니다. 기초연금과 텃밭에서 얻은 채소 몇 가지로 근근히 살아가셨죠. 심지어 겨울에는 보일러를 하루에 2번밖에 틀지 않을 정도로 절약하며 사셨습니다. 한 번은 동네 아줌마가 물었습니다. 아이고, 순애 이모, 그렇게 아끼고 뭐하러 살아, 좀 편하게 사셔야지. 그때도 할머니는 말없이 웃기만 하셨습니다. 그 미소 뒤에 어떤 사연이 숨어 있는 줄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이 흘렀고 할머니는 조용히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날 마을 경로당에도 조용한 충격이 흘렀고 자식들은 급히 내려와 장례를 치렀습니다. 도시에서 바쁘게 살던 그들은 집안을 정리하다가 작은 책상 서랍 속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합니다. 절대 열지 마시오. 나중에. 봉투 안에는 낡은 통장 한 권과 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통장에는 매달 3만 원, 5만 원씩 입금된 기록이 십수년 동안 빼곡하게 적혀 있었고 잔액은 무려 1,746만 원, 거의 1,700만 원에 가까운 돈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손글씨로 쓰인 편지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돈은 내가 살아있는 동안 한 번도 쓰지 않고 모은 돈이다. 내 자식들에게 무언가를 물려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를 낳고 길러준 이 세상에 작은 보탬이라도 되면 좋겠다는 마음이었다. 이 통장을 마을 이장님께 드려서 우리 마을에 공부하고 싶은데 형편이 어려운 아이들, 밥 한 끼 제대로 못 먹는 어르신들께 나눠주시길 바란다. 자식들은 그 순간 그동안 자신들이 무엇을 놓치고 살았는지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할머니는 그 오랜 시간 혼자였지만 누구보다 누군가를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가족들은 통장을 들고 마을 이장님을 찾아갔고 할머니의 뜻에 따라 장학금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마을 어귀에는 작은 현판이 걸렸습니다.
김순애 어르신 장학기금. 매년 이 장학금으로 아이들은 참고서를 사게 되었고 어르신들은 따뜻한 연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이 세상에 없지만 그분의 마음은 이 마을 그리고 이 영상을 보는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살아있습니다. 장례가 끝난 후 도시에 살던 자식들은 각자 다시 바쁜 일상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차창 밖 풍경이 흐려지던 그 순간 첫째 아들 민수 씨는 주머니에서 그 편지를 다시 꺼냈습니다. 그 얇은 종이 한 장이 그토록 무거운지 몰랐습니다. 나는 괜찮다. 잘 지낸다. 살아생전 그렇게 말하던 어머니가 사실은 매일 아침 혼자 깨고 혼자 밥을 차리고 아무도 찾지 않는 우체통을 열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계셨다는 걸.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을 원망하거나 탓하는 말 한마디 없이 세상을 위해 돈을 모으셨다는 걸. 민수 씨는 처음으로 자신이 얼마나 무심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문득 떠오른 일이 있었습니다. 몇 해 전 겨울 할머니가 전화해 겨울옷은 따뜻하게 입었니? 라고 물으셨을 때 민수 씨는 차갑게 말했죠. 엄마, 바빠요. 다음에 통화해요. 그게 어쩌면 할머니와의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그 말이 할머니 마음속에 얼마나 오래 남았을까. 그 뒤로 통화 한 번 제대로 하지 못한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막내딸 수진 씨는 할머니의 일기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작고 오래된 공책, 하루하루를 혼잣말처럼 적어둔 글들 속엔 자식들 이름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민수가 뉴스에 나왔다. 참 잘 컸구나. 수진이는 요즘 바쁘다고 한다. 다행이다. 나는 혼자지만 괜찮다. 아이들이 잘 살고 있으니. 할머니는 서운함 대신 늘 감사함을 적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은 이렇게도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외롭다. 아무도 오지 않고 전화도 오지 않고 그래도 괜찮다. 내가 그리운 건 그 아이들도 날 그리워할 거라 믿으니까. 그날 밤 수진 씨는 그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컷. 할머니가 우체통을 열고 있는 장면. 자식들이 텅 빈 집을 정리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 일기장을 넘기며 손끝이 떨리는 수진 씨의 클로즈업.
할머니가 벽에 붙여놓은 가족 사진을 바라보는 장면. 며칠 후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조용하던 김순애 어르신의 집이 리모델링되고 작은 간판이 걸렸기 때문이죠. 순애 책방 마이너스 모두에게 열린 마음의 공간. 자식들이 함께 돈을 모아 어머니의 이름을 딴 작은 마을 도서관을 만든 겁니다. 누구나 와서 책을 읽을 수 있고 아이들은 공부할 수 있고 노인들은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 그곳엔 할머니의 사진과 함께 이 문장이 걸려 있었습니다. 혼자였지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이 모여 책을 읽고 어르신들이 마루에 앉아 담소를 나누는 그곳에서 사람들은 할머니를 기억합니다. 그분의 조용한 사랑, 그분의 기다림, 그분의 삶은 이제 하나의 이야기로 사람들 마음속에 남게 된 거죠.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 잔잔한 내레이션이 흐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가까운 사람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멀리 있는 일에만 마음을 씁니다. 하지만 어쩌면 가장 큰 사랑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조용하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곁엔 지금 누가 계신가요? 그분께 오늘 작은 안부라도 전해보세요. 장례가 끝난 후 도시에 살던 자식들은 각자 다시 바쁜 일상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차창 밖 풍경이 흐려지던 그 순간 첫째 아들 민수 씨는 주머니에서 그 편지를 다시 꺼냈습니다. 그 얇은 종이 한 장이 그토록 무거운지 몰랐습니다. 나는 괜찮다. 잘 지낸다. 살아생전 그렇게 말하던 어머니가 사실은 매일 아침 혼자 깨고 혼자 밥을 차리고 아무도 찾지 않는 우체통을 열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계셨다는 걸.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을 원망하거나 탓하는 말 한마디 없이 세상을 위해 돈을 모으셨다는 걸. 민수 씨는 처음으로 자신이 얼마나 무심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문득 떠오른 일이 있었습니다. 몇 해 전 겨울 할머니가 전화해 겨울옷은 따뜻하게 입었니? 라고 물으셨을 때 민수 씨는 차갑게 말했죠. 엄마, 바빠요. 다음에 통화해요. 그게 어쩌면 할머니와의 마지막 통화였습니다.
그 말이 할머니 마음속에 얼마나 오래 남았을까. 그 뒤로 통화 한 번 제대로 하지 못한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막내딸 수진 씨는 할머니의 일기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작고 오래된 공책, 하루하루를 혼잣말처럼 적어둔 글들 속엔 자식들 이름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민수가 뉴스에 나왔다. 참 잘 컸구나. 수진이는 요즘 바쁘다고 한다. 다행이다. 나는 혼자지만 괜찮다. 아이들이 잘 살고 있으니. 할머니는 서운함 대신 늘 감사함을 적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은 이렇게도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외롭다. 아무도 오지 않고 전화도 오지 않고 그래도 괜찮다. 내가 그리운 건 그 아이들도 날 그리워할 거라 믿으니까. 그날 밤 수진 씨는 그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그리고 영상 컷. 할머니가 우체통을 열고 있는 장면. 자식들이 텅 빈 집을 정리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 일기장을 넘기며 손끝이 떨리는 수진 씨의 클로즈업. 할머니가 벽에 붙여놓은 가족사진을 바라보는 장면. 며칠 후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조용하던 김순애 어르신의 집이 리모델링되고 작은 간판이 걸렸기 때문이죠. 순애 책방 마이너스 모두에게 열린 마음의 공간. 자식들이 함께 돈을 모아 어머니의 이름을 딴 작은 마을 도서관을 만든 겁니다. 누구나 와서 책을 읽을 수 있고 아이들은 공부할 수 있고 노인들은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 그곳엔 할머니의 사진과 함께 이 문장이 걸려 있었습니다. 혼자였지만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이 모여 책을 읽고 어르신들이 마루에 앉아 담소를 나누는 그곳에서 사람들은 할머니를 기억합니다. 그분의 조용한 사랑, 그분의 기다림, 그분의 삶은 이제 하나의 이야기로 사람들 마음속에 남게 된 거죠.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 잔잔한 내레이션이 흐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가까운 사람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멀리 있는 일에만 마음을 씁니다. 하지만 어쩌면 가장 큰 사랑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조용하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곁엔 지금 누가 계신가요? 그분께 오늘 작은 안부라도 전해보세요. 시간은 흘러 계절이 몇 번 바뀌고 마을엔 또 다른 봄이 찾아왔습니다.
김순애 어르신이 남긴 조그마한 통장 한 권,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사랑이 지금도 사람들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자식들은 정기적으로 마을에 내려옵니다. 아이들은 장학금을 받으며 저도 나중에 어르신처럼 나누는 어른이 될게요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집 마당 한쪽에는 할머니가 생전에 키우던 국화꽃이 올해도 어김없이 피어났습니다. 누구도 거기 물을 주지 않았지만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오고 햇살이 따사롭게 내리며 노란 꽃잎이 다시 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할머니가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꽃이 피어있는 마당 전경. 마이너스 마을 아이가 책 읽는 모습. 마이너스 마을 어르신이 순회 책방에서 차를 따르는 모습. 마이너스 가족이 함께 벽에 걸린 할머니 사진을 바라보는 장면. 그리고 카메라는 그 집 앞 풍경을 천천히 비춥니다. 예전엔 적막했던 그 마을집이 이젠 사람들의 발길이 닿는 따뜻한 공간이 되었고 누군가가 늘 찾는 기억의 장소가 되었죠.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가장 위대한 사랑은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자리를 지키는 일인지도 몰라요. 그 말을 들은 마을 어르신은 살며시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순애는 늘 그런 사람이었다. 시간은 흘러 계절이 몇 번 바뀌고 마을엔 또 다른 봄이 찾아왔습니다. 김순애 어르신이 남긴 조그마한 통장 한 권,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사랑이 지금도 사람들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자식들은 정기적으로 마을에 내려옵니다. 아이들은 장학금을 받으며 저도 나중에 어르신처럼 나누는 어른이 될게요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집 마당 한쪽에는 할머니가 생전에 키우던 국화꽃이 올해도 어김없이 피어났습니다. 누구도 거기 물을 주지 않았지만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오고 햇살이 따사롭게 내리며 노란 꽃잎이 다시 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할머니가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꽃이 피어있는 마당 전경. 마이너스 마을 아이가 책 읽는 모습. 마이너스 마을 어르신이 순회 책방에서 차를 따르는 모습. 마이너스 가족이 함께 벽에 걸린 할머니 사진을 바라보는 장면. 그리고 카메라는 그 집 앞 풍경을 천천히 비춥니다. 예전엔 적막했던 그 마을집이 이젠 사람들의 발길이 닿는 따뜻한 공간이 되었고 누군가가 늘 찾는 기억의 장소가 되었죠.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가장 위대한 사랑은 조용히 아무 말 없이 자리를 지키는 일인지도 몰라요. 그 말을 들은 마을 어르신은 살며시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순애는 늘 그런 사람이었지. 그리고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우리가 쉽게 지나친 존재들 속엔 말없이 참고 견딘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이 세상을 바꾸고 사람을 울리고 가족을 다시 이어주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늦기 전에 말해주세요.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눈물은 흘렀지만 그 마음은 따뜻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기적은 사랑입니다. 이렇게 감정을 따뜻한 여운과 묵직한 메시지로 마무리하는 결말은 시청자에게 영상 종료 후에도 깊은 울림을 남기고 행동을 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멘트로 구성해 드릴까요? 또는 지금까지 구성 중 수정하고 싶은 흐름이 있으실까요? 계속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혹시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떠오른 얼굴이 있으신가요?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누군가, 어느 순간 너무 멀어진 가족, 혹은 늘 곁에 있었지만 말 한마디 못했던 그 사람, 그 이름 하나가 지금 마음속에 살짝 떠오르셨다면 그건 어쩌면 마음이 움직였다는 증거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했다면 잠시 멈춰서 그 사람에게 안부 한마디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을 앞으로도 함께 나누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곳은 단순한 채널이 아닌 우리가 함께 따뜻함을 나누는 작은 이야기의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마음을 위로할 이야기 한 편씩 잊지 않고 찾아올게요. 좋아요는 사랑을, 댓글은 당신의 이야기를, 구독은 우리가 함께 걸어갈 길을 뜻합니다. 우리는 지금 당신과 함께 진짜 마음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